그냥 돌인 상태였는데 돌이 이제 그 빛이 나니까 약간 미래적인 느낌이 나올 수 있지 않나. 확연하게 보이는 것보다도 누군가 지나갈 때 딱 빛이 들어와서 테마가 될 수 있게.
아, 숨겨가지고.
추상적으로 이제 깎고 이렇게 복잡하게 안 깎고 이러니까 새를 완전히 리얼틱하게 출력도 가능은 하거든요. 아니, 3D 프린터의 장점이 복잡한 거를 표현한다는 게 가장 장점이라.
리얼하고.
때 전통과 미래에 혼합했을 때 이제는 플라스틱으로 만든다, 항공 소재로 만든다. 왜냐면 새도 이제 하늘 날잖아요.
아니 어쨌든 이게 어쨌든 컨셉이 솟대로 하실 거죠, 솟대, 그죠? 그 솟대면은 사람들이 딱 보고 아 솟대네? 라는 느낌이 와야 돼 최소한. 근데 씨, 뭐 새가 이러고 있고 이러면 안 되지. 어?
지금 찍고 있는데 지금.
구미에 여기 이 공간에 들어설 때 저 프린터가 뭐로 만들었을지 제일 먼저 궁금해질 수도 있겠. 왜냐면은 못 보던 재질이니까 반짝거리면서
돌 같은 경우에 요 색깔 써도 될 것 같아.
그게 나으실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예. 크게 이질감 없으면서.
네.
와이어메쉬까지 이용을 하시는 건 어떠실까 생각해요. 와이어메쉬는 솔직히 비용이 별로 안 나와요. 세게 바람, 예, 두께가 얇다 보니까.
파손이 되게 잘 될 거예요 아마. 이런 것들은 아까 솟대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게 뭐죠?
솟대 머리입니다.
어, 아, 서포트를 엄청 쉽게 제거할 수가 있네요.
네, 프린터가 비싼 거를 쓰면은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어, 와, 한 번에 떨어지네?
이런 식으로. 네, 되게 쉽게 떨어지죠?
아, 이게 무슨 소재예요?
이게 바로 그 FDM 방식의 PC10이라는 소재입니다.
아, PC군요.
예. 그리고 요렇게 안쪽에 되는 거는 손으로 강제로 제거하려고 하면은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수용성으로 녹이려고 합니다.
네. 아, 네. 아, 그런가요? 그러면 후처리실로 들어가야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네.
아, 바로 넣어주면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아, 서포트 녹는데 얼마나 걸려요?
보통 6시간에서 10시간 정도 담아두면은 이제 녹은 거를 볼 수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완성됐나요? 100%예요?
99%입니다.
99%.
감사합니다.
싸우지 마시고요. <laughs>
이 시트가 소모성인데 요 정도 남은 거는 재활용해서 쓸 수가 있어요.
네네. 아, 그런가요?
그래서 파트 제거할 때 깔끔하게.
음. 아니, 엄청 깔끔하게 프린트가 된 것 같아요.
그쵸.
네. 보급형이랑 약간 표면도 틀리네요.
일단 보급형이랑 큰 차이를 두면은 제작 퀄리티는 적층하는 게 아무래도 정밀도 차이가 가장 클 텐데, 그거 정밀도를 제외하고는 아무래도 서포트를 별도로 쓴다는 자체에서 파트 제품이 서포트 제거가 쉽다.
네. 네네. 네. 네.
요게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음.
꽂아도 안 아니.